안녕하세요. 전 세계에서 성인 문맹률이 0%에 수렴하는 국가가 있습니다. 교육 강국 핀란드도 아니고 기술 대국 독일도 아닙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이 기적의 중심에 국가 정책이 아니라 한글 그 자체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문자의 구조만으로 문맹을 거의 없앤 유일한 나라. 이제 세계는 묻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한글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기에 이토록 모든 국민이 글을 읽고 쓸 수 있는가? 그리고 그 질문에 매달린 한 프랑스 언어학자의 이야기가 지금 전 세계 교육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천 명의 언어학자들과 일했고 수많은 문자를 연구했습니다. 그런데 단 한 글자에 이렇게 무너질 줄은 몰랐어요. 안녕하세요. 프랑스 소르본 대학교 언어학 교수 마리안 브리네입니다. 25년 넘게 언어학과 문자 체계를 연구해온 프랑스 최고의 언어학자입니다. 언어의 역사, 발음의 진화, 문자와 인간 인지 발달 간의 관계에 대해 수많은 논문을 써왔던 그녀. 유럽 언어학회 수석위원이자 프랑스 교육부 문해력 정책 자문위원으로 활동하던 그녀에게는 단 하나의 고민이 있었습니다. 왜 프랑스는 이렇게 교육제도가 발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문맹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가? 프랑스는 OECD 교육지수 상위권 국가이며 공교육에 대한 투자도 매우 높은 국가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 중 하나인 소르본을 비롯해 수많은 고등 교육기관이 존재하고 아이들은 유치원부터 엄격하고 체계적인 교육을 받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프랑스의 성인 문맹률은 7%에 육박합니다. 단순히 학교를 안 다녀서가 아니라 학교를 졸업하고도 글을 읽고 쓸 줄 모르는 사람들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 숫자는 수십만 명을 넘고 이들 중 다수는 일상생활에서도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지요? 미국보다 높은 문해 교육 시스템을 갖췄다고 자부해왔는데 말입니다. 그녀는 문맹의 근본 원인을 찾기 위해 전국의 성인 문해 교육센터를 방문하고 수십 년간의 데이터를 정리하며 하나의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문제는 교육제도가 아니라 어쩌면 프랑스어 그 자체일지도 모른다. 프랑스어는 대표적인 깊은 철자 언어입니다. 이는 단어의 철자와 실제 발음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프랑스어에서 eau는 단 세 글자지만 오라고 발음합니다. 필는 PU가 아니라 P로 읽어야 합니다. 이처럼 철자 규칙이 복잡하고 예외가 많아 아이들이 기본적인 문자 해득에만 수년을 소비하고 마는 것입니다. 심지어 성인이 된 후에도 단어를 쓰거나 읽을 때 자신이 익힌 기억력에만 의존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 문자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상당수 존재한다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언어 문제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삶 전체를 가로막는 장벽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리안 교수는 우연히 접한 한 국제 문해력 보고서에서 놀라운 통계를 보게 됩니다. 대한민국 문맹률 0.1% 이하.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20세기 중반까지만 해도 식민지였던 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문해력을 자랑할 수 있을까요?
그녀는 이 현상의 중심에 한글이라는 독특한 문자 체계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한글? 그게 뭐죠? 처음엔 단순히 동양의 특이한 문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조사하면 할수록 그녀는 충격을 받게 됩니다. 이 문자는 지금까지 내가 알던 문자와 완전히 달라요. 심지어 너무나 과학적이기까지 해요. 한글은 음소 단위로 구조화되어 있고 자음과 모음이 논리적으로 결합되어 하나의 글자를 구성합니다. 모든 글자가 정해진 원리로 조합되고 소리와 철자가 거의 10일로 대응합니다. 다시 말해 배우면 곧 읽을 수 있는 문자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녀는 스스로 한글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며칠 만에 단어를 읽을 수 있게 되자 충격을 금치 못합니다. 이걸 아이들에게 가르친다면 최소한 문자 해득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 순간 그녀의 인생을 바꿔놓을 한 가지 실험이 머릿속에 떠오릅니다. 프랑스 성인 문맹자에게 한글을 가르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자신의 직감을 믿기로 한 마리안 교수는 즉시 행동에 나섭니다. 그녀는 한국에 연락을 취했고 한글 교육 전문가인 윤지아 선생님에게 메일을 보냅니다. 제목은 단순하지만 강렬했습니다. 한글로 프랑스의 문맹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윤 선생님은 처음엔 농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마리안 교수가 보내온 상세한 계획서를 보고 이 프로젝트에 진심이 담겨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답장을 보냈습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한글은 분명 그 힘을 가지고 있어요. 바로 그날 프랑스와 한국 두 나라의 언어 전문가들이 함께하는 한글 문해 실험 프로젝트가 시작된 것입니다. 프랑스 파리 외곽 생드니 지역에 위치한 한 성인 문해력 교육센터. 이곳은 하루하루 생계를 위해 고군분투하며 살아가는 성인 학습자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대부분 이민자 가정 출신이거나 어린 시절 교육 기회를 제대로 받지 못한 프랑스 본토인들입니다. 그들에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글자를 읽고 쓸 줄 모른다는 사실을 들키지 않기 위해 매일 연기하며 살아간다. 프랑스에선 성인이 문맹이라는 사실 자체가 큰 낙인처럼 여겨지기에 대부분은 본인의 상황을 숨기려 합니다. 메뉴판에서 가장 먼저 보이는 음식을 고르거나 주소를 적어야 할 땐 핸드폰 화면을 핑계로 넘기며 살고 있었던 이들. 그런 이들에게 한글이라는 낯선 문자가 던져졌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한국 문자를 배웁니다. 처음 반응은 당연히 부정적이었습니다. 아니, 프랑스어도 못 읽는데 웬 동양 문자예요? 그냥 우리말이나 제대로 배우게 해주세요. 하지만 마리안 교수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이건 단순히 한국어를 배우는 수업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뇌를 새롭게 훈련시키는 훈련입니다. 이 문자는 아주 특별하거든요. 수업은 매주 3번, 하루 2시간씩 진행됐습니다. 담당 교사는 윤지아 선생님. 한국에서 15년간 외국인 대상 한글 교육을 진행해온 그녀는 처음엔 프랑스 성인 학습자들의 완강한 거부 반응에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곧 한글이 가진 힘이 조금씩 그 벽을 무너뜨리기 시작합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건 각각의 소리를 나타내는 자음이에요. 그리고 아, 어, 오, 우는 모음이에요. 이 둘을 조합하면 글자가 됩니다. 예를 들어 기역과 아를 합치면 가라는 글자가 돼요. 한글의 구조는 단순하면서도 직관적이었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처음 몇 시간 만에 기본 음절을 읽고 쓸 수 있게 되자 수업 분위기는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 제 이름도 한글로 써보고 싶어요. 자, 피에르는 피읍, 이, 에, 리을 이렇게 조합하면 됩니다. 피에르, 처음으로 자신만의 이름을 글자로 쓴 순간 피에르라는 남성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이름을 글자로 쓴 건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이 수업은 단순히 외국 문자를 배우는 강의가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글자를 배우는 과정을 통해 문자가 가진 원리를 이해하게 되었고 그 원리는 다시 프랑스어 학습으로 확장되었습니다. 놀라운 변화는 그 다음에 일어났습니다. 학습자 중 한 명인 53세의 미셸은 이전까진 저 뜨거운 라는 단어조차 정확히 읽지 못했지만 한글 수업 후 프랑스어 발음을 더 명확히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해가 돼요. 프랑스어는 너무 많은 철자와 발음 예외가 있었는데 한글을 통해 소리와 글자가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배우니까 프랑스어 단어들도 이전보다 쉽게 익히기 시작해요. 마리안 교수는 이 현상을 보고 더 많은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그녀는 프로젝트 시작 전과 후의 읽기 테스트 결과를 비교했고 한글 수업을 들은 그룹이 문해력 향상 속도에서 다른 그룹보다 평균 2.4배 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게다가 수업에 참여한 성인 학습자들은 이전보다 훨씬 더 적극적이고 자존감 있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특히 42세의 싱글맘 라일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늘 아이 학교 통신문도 못 읽고 병원 예약도 못하고 버스 시간도 묻고 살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내가 배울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한글 덕분이에요. 윤지아 선생님은 말합니다. 한글은 세계에서 가장 민주적인 문자예요. 누구나 어디서나 빠르게 읽고 쓸 수 있게 설계됐거든요. 심지어 창제 당시 일반 백성들을 위해 만들어졌잖아요. 이 말은 마리안 교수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그녀는 처음으로 문자란 단순한 언어의 도구가 아니라 인간의 삶과 인권에 연결된 시스템이라는 사실을 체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잘못된 접근을 해왔는지도 몰라. 문맹자를 위해 교과서를 고치고 교육법을 바꾸고 예산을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먼저 진짜 배우기 쉬운 문자를 찾아야 했던 건 아닐까? 수업 3개월 차 마리안 교수는 한국어 교육 전문가들과 함께 연구 세미나를 열고 실험 결과를 정리합니다. 한글 수업을 받은 학습자 중 93%가 수업 이후 프랑스어 독해 능력이 향상되었으며 이 중 74%는 한글 쓰기를 통해 자신감을 얻었다고 대답했습니다. 심지어 몇몇 학습자들은 한국어도 배우고 싶다는 의견을 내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 순간 마리안 교수는 깨닫습니다. 이건 단순한 교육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한글은 문맹자들에게 새로운 삶을 주는 문자입니다. 이건 혁명이에요. 프로젝트가 시작된 지 4개월, 파리 북구에 소외된 학습자들이 하나둘씩 변해가며 한글 수업은 점점 지역 내에서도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교육기관은 관심을 보였고 몇몇 언론에서는 동양 문자로 문맹 극복이라는 제목으로 마리안 교수의 프로젝트를 소개하기 시작했죠. 그러나 모든 변화가 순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프랑스 교육계 내부에서는 불편한 시선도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전통 언어학자들은 마리안 교수의 실험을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프랑스 문맹 문제는 교육 시스템의 구조적인 문제이지 외국 문자를 끌어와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한글을 가르치는 건 그저 쇼에 불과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프랑스어도 못 읽는데 무슨 한국어입니까? 심지어 마리안 교수가 속한 언어학 연구소의 동료 교수들조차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녀의 오랜 동료이자 프랑스 음운론 권위자인 도미니크 교수는 한 회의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말하는 건 지나치게 감성적입니다. 몇몇 성인들이 조금 나아졌다고 해서 그걸 전체 정책으로 확대하자는 건 비논리적이에요. 마리안 교수는 자신이 그동안 쌓아온 학계 내 입지가 무너질 수도 있다는 압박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녀를 더 힘들게 했던 건 학계의 반대가 아니라 수업을 듣는 학습자들 사이에서 터진 오해와 갈등이었습니다. 어느 날 수업 중 50대 학습자 장뤽이 자리에서 일어나 불쾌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왜 우리한테 한국 문자를 강요합니까? 이건 우리 언어도 아니고 우리 문화도 아니잖아요. 다른 학습자 몇 명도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처음엔 재미로 시작했던 수업이 이제는 자신들의 정체성을 흔드는 것처럼 느껴진 것입니다. 한국에 대한 이해도 부족했고 한글 수업의 목적도 오해된 상황이었죠. 마리안 교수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눈앞이 캄캄해지는 기분이 들었고 순간적으로 실험을 포기해야 할까 고민했습니다. 그때 윤지아 선생님이 조용히 손을 들었습니다. 오늘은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1443년 조선이라는 나라에서 한 임금이 백성을 위해 만든 문자가 있습니다. 그 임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백성은 말은 있으나 문자로 기록하지 못하여 늘 슬퍼하니 내가 새로운 문자를 만들어 이를 가르치고자 한다. 그녀는 칠판에 훈민정음이라는 단어를 또박또박 써넣었습니다. 한글은 정복자가 만든 문자가 아니라 약자를 위해 만들어진 문자예요. 어려운 한자 대신 평민들도 쓸 수 있도록 고안된 세상의 유일한 문자죠. 그 순간 교실 안에 침묵이 감돌았습니다. 그리고 장륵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게 정말이에요? 윤 선생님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사실 한글을 배우고 나면 프랑스어도 더 잘 이해하게 돼요. 문자의 원리를 익히는 훈련이 되니까요. 그날 이후 수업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학생들은 더 깊이 있는 질문을 하기 시작했고 한국의 문화와 역사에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한글은 이제 단순한 외국 문자가 아니라 자기 삶을 바꾼 문자로 자리 잡기 시작한 것이죠. 그로부터 얼마 뒤 마리안 교수는 또 한 번의 위기를 맞이합니다. 프랑스 교육부 산하 문해력 연구소에서 그녀의 프로젝트에 대한 평가 보고서를 요구한 것입니다. 이 보고서가 부정적이면 모든 프로젝트는 중단될 위기에 놓여 있었죠. 보고서를 위한 관찰이 시작되던 날, 학습자들 대부분은 긴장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때 평소 말이 없던 60대 여성 학습자 프랑수아즈가 손을 들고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오늘 제 손으로 적은 편지를 읽어도 될까요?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노트를 꺼냈고 정성스럽게 쓴 글을 천천히 읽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한글을 처음 배웠을 때 저는 제 자신이 바보인 줄 알았습니다. 왜 남들처럼 글을 읽고 쓰지 못할까 하고요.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이제 저는 제가 배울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저를 믿게 해준 문자, 그게 한글이에요. 교실 안은 울음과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프랑수아즈의 이야기는 단순한 편지가 아니라 수백 명의 문해력 소외자들의 삶을 대변하는 목소리였습니다. 며칠 후 교육부에서 전달된 보고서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언어 교육을 넘어 인권 회복의 실험이다. 본 교육은 정식 시범 사업으로 확대할 가치가 충분하다. 마리안 교수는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한글은 정말로 기적을 만들어냈군요. 나는 이 문자를 단순히 외국어로 배운 것이 아닙니다. 이건 내 삶을 바꾼 첫 번째 알파벳이에요. 프랑수아즈의 고백 이후 한글 문해력 수업은 더 이상 실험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누군가에겐 희망이 되었고 다른 누군가에겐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으며 마리안 교수에게는 언어학자로서의 사명이 새롭게 태어나는 계기였습니다. 수업에 참여했던 학습자들은 모두 수료 후에도 스스로 글을 읽고 쓰고 심지어 프랑스어 실력까지 놀랍도록 향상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다시 학교를 다니고 싶다고 말했고 또 누군가는 이제야 세상에 글자가 보인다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시범 교육을 참관한 고위 관계자들은 이 교육 방식은 단순히 문자를 가르치는 수준을 넘었다며 2025년부터 프랑스 전역의 성인 문해력 교육 프로그램에 한글 기반 문자 원리 교육을 일부 포함시키는 시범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심지어 프랑스 공공방송에서도 이 이야기가 다뤄졌고 보도 후에는 수많은 시청자들이 마리안 교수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한글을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저희 마을 교육관에서도 이런 수업을 열 수 있나요? 마리안 교수는 그때 처음 자신이 시작한 일이 하나의 나라를 넘어 세계적인 교육 대안 모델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실감했습니다. 마리안 교수는 본격적으로 국제문해력 개선 연구소를 설립합니다. 이름은 ALPHA, 뜻, 교육을 위한 문자. 그녀는 윤지아 선생님과 함께 전 세계의 문해력 사각지대를 조사했고 문자가 너무 복잡해 배우기 어려운 국가들의 한글의 원리를 적용한 새로운 문자 교육 커리큘럼을 제안하기 시작했습니다. 방글라데시, 모로코, 브라질의 저소득층 교육기관에서도 협력 제안을 보내왔고 각국의 비정부기구들은 문해력 향상의 열쇠가 언어의 내용이 아닌 형태, 즉 문자의 구조에 있음을 처음으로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마리안 교수는 한 학술 대회에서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우리는 교육의 평등을 이야기하면서도 정작 가르칠 수 없는 문자에 대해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바꿔야 합니다. 배우기 쉬운 문자야말로 진정한 교육혁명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무대 위에서 천천히 흰 종이에 글자를 써나갑니다. 한글, 배움, 희망, 가능성. 그 글자를 본 전 세계의 교육자들은 조용히 박수를 보냈고 학회장은 뜨거운 감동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제 한글은 단지 한국인의 문자, 한국어의 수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가 가진 최고의 문자 도구 중 하나로서 배움의 장벽을 낮추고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는 글로벌 교육 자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마리안 교수는 말합니다. 한글은 세종대왕이 백성을 위해 만든 문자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백성의 정신은 세계의 가장 외로운 이들에게 손을 내밀고 있어요. 그리고 윤지아 선생님 역시 한 방송 인터뷰에서 이렇게 덧붙입니다. 저는 그저 한글을 가르쳤을 뿐이에요. 그런데 그게 누군가의 세상을 바꿨다는 걸 알게 되었을 때 저는 다시 한번 이 문자의 위대함에 고개를 숙이게 되었어요. 그들은 지금도 세계 각국의 문해력, 소외 지역을 찾아다니며 한글 기반 문해 교육 프로그램을 설계하고 있습니다. 강의실엔 여전히 가, 나, 다가 울려 퍼지고 누군가는 생애 처음으로 자신의 이름을 또박또박 써내려갑니다. 이 이야기는 하나의 문자, 하나의 실험, 한 사람의 결심에서 시작됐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것은 세계의 문맹 문제를 향한 실질적인 대안이자 희망의 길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며 그건 누군가에게 자신을 믿게 해주는 도구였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 다시 살아갈 이유였고 누군가의 삶을 바꾸기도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마지막으로 1초면 충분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마음 따뜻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K감동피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